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잃은 곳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 하느니라.
함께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너희가 너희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오늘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죠. 비유로, 이 비유로 이르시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잃은 양의 비유. 제가 성화를 두 가지 갖고 나왔어요. 한 개의 성화는 그 목자가 그 산 비탈진대에 양이 떨어져서 지금 있는 거를 지금 목자가 그거를 건져내는, 구출해내는 그러한 성화입니다. 그래서 이 성화도 굉장히 유명해요. 굉장히 유명하고 실제 미국 구세군에서 있었던 그런 사건인데, 어떤 신자가, 군우가 눈이 실명이 되었는데 눈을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눈이 떠진 거예요. 정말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기적이. 그래서 이쪽에 있는 이 그림을 그 교회 그 영문 벽 그림에다가 크게 그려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그림을 제가 옛날에 받아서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이 성화를 갖고 왔는데 그런 이 그림을 그렇게 그려놓은 그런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또 이쪽에 있는 또 하나의 그림은 목자가 그 양을 구출해서 건져서 어깨에 메고 오는 거죠. 얼마나 기뻤으면은 이거를 이제 어깨에 메고 기쁨으로 돌아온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나오죠. 5절 말씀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그래서 이 즐거워 어깨에 맨다. 요 그림이 막 이 목자가, 목동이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이죠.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으로 어깨에 메고 이렇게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잃은 양의 비유를 통하여 우리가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깨닫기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우리에게 하시는데, 이 누가복음 15장은 복음 중에 복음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전하는 복음이 이 누가복음 15장의 세 가지 사건으로 나옵니다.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동전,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 되찾은 둘째 아들, 탕자의 이야기가 이 누가복음 비유에서 나옵니다. 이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불릴 만큼 이 잃은 양을 되찾는 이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비유로 정말로 적절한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잃은 양을 찾아 나서는 목자는 바로 예수님 자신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으로 가고 있는 현장에서 예수님이 음성으로 나타나셔서 바울을 만나죠. 그래서 빛으로 비춰서 그 바울의 눈을 멀게 하죠. 그리고 그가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끼어서 사람을 볼 수 없죠, 한동안. 그래서 이 바울이 당신 누구십니까? 라고 할 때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래서 예수님을 핍박하였던 그 바울을 찾아가서 예수님이 만나주셔서 그를 돌이키게 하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고, 또 이 세 번째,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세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모두가 다 공감할 수 있었던 그러한 이 비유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스라엘이란 땅은 베두인족들이 많이 있었어요. 베두인족들은 목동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노숙을 합니다. 양들과 함께 자요. 그리고 양들과 함께 그 함께 사는 거예요. 그것이 하루 이틀 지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도 보면 누가 목동이었어요? 다윗이 목동이었죠. 다윗이 목자였어요. 그래서 다윗은 아예 하나님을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양들을 키우면서 양들을 사랑했을 때, 양들이 배고플 때, 양들이 울음소리를 듣고 그 양들의 요구, 양들의 필요를 채워주었던 자기 마음과 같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피할 길을 주시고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목자시다. 그래서 어린 시절의 목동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표현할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그 유대민족들에게 하루 이틀 그런 목축업을 했던 그러한 삶이 아니라 선조 때부터 대대로 또 야곱도 목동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 내려왔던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비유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적절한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였던 배경이 있습니다. 누구냐면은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하셨던 말씀이에요. 왜 그랬냐면은 예수님이 죄인들과 어울리는 것이 못마땅했고 원망스러웠던 그 바리새인들, 그들의 교만과 외식주의를 깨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죄인과 세리를 찾으시는 그러한 사랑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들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뭐였냐면은 자기들 스스로 예수님을 너무나 잘 믿는다라고 자화자찬했어요. 잘 믿으려고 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잘 바리새이파, 그러니까 그 신앙 중에서 아주 정통이라고 말하는 그러한 신앙의 신자들이 바로 바리사이파 신자들이었어요. 그들은 11조 생활은 물론이거니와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였고, 그리고 그 의복이라든지 손 씻는 관례라든지 이런 하나하나에 대해서 또 기도 시간을 지키는 거라든지, 그래서 길을 가다가도 그 기도 시간이 되면은 오전 9시든 정오 시간이든 오후 3시든 그들은 어디에서든지 두 팔을 벌려서 기도하기를 원했던 사람들. 그리고 서기관들은 말 그대로 요즘같이 인쇄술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니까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었고 성경을 연구하는 서기관들이었어요. 그들 역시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맨날 성경을 쓰고 필사하여서 그 성경을 성전에 두고 회당에 두고 하였던 사람들이잖아요. 늘 성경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의 열심은 나무랄 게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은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 가지고 있었던 교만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 지킬 수 없는 지나친 율법의 세칙들을 계속 만들어서 그 율법들을 지키면서 자기들의 신앙을 강조하였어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그리고 그걸 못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죄인들이다, 세리들이다. 그리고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어에 보면은 죄인들이다라는 표현들 속에서 이 헬라어 말에 땅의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하나님 나라의 신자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자기들처럼 신앙생활 않는 사람들은 땅의 사람들, 즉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저 아래 것들, 저 상놈들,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처럼 신앙생활하는 바리사이파나 서기관들은 정말 고상한 신앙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무시하고 그리고 무시했어요. 그리고 멸시했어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는 것은 너무 좋은 일이에요. 내가 주님의 교회에 충성하는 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런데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교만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 비유 속에서도 우리가 깨달아야 할 또 하나의 신앙의 교훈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그 죄인들과 어울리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렇게 원망하고 비난하자 예수님은 여러 말로 그들에게 이 한 번의 비유가 아니라 여러 차례로 얘기합니다. 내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의사가 쓸데없다. 내가 죄인을 만나러 왔다. 그리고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다. 이렇게 예수님의 자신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했어요.
또 오늘 비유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비유 속에는 목자의 사랑과 희생이 담겨 있습니다. 목자는 단순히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경제적 가치로 찾는 것이 아니에요. 경제적 가치로 찾는다면은 그 99마리의 양을 놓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향하여 찾아갈 때 그 양들도 걱정이 됐겠죠. 그리고 어찌 보면은 그 양 한 마리 때문에 다른 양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상황이었겠죠. 양의 생명을 사랑하기 때문에 찾는 모습, 그 양을 찾아 나갈 때는 맹수를 만날 수도 있고 또 길이 험하여서 다칠 수도 있고, 그러나 양이 고통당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양을 찾아 나갑니다. 왜냐하면 양은 스스로를 돌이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런 방어 능력이 없어요. 시력이 약해서 앞을 많이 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방어할 수 있는 무기가 없어요. 이 뿔 같은 것도 이게 뿔이 구부러져 있어서 이게 공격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게 양이 빨리 뛸 수도 없어요. 빨리 뛸 수도 없고, 제가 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어떤 영상이냐면 얼룩말을 막 사자가 달려가는데 그 얼룩말이 막 뛰어가면서도 앞발을 모아서 뒷발로 발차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 번 그렇게 하니까 사자가 달려가다가 목도 맞고 얼굴도 맞고 이 눈을 정통으로 맞았어요. 그래서 이 사자가 눈에 피를 질질 흘리는 게 그 카메라에 잡힌 영상을 봤어요. 그러니까 얼룩말도 사실 뭐 이빨이 강해서 뭐를 물어뜯는다든지 뿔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달리는 거잖아요. 어쨌든 빨리 달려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런 과정 가운데도 이런 발차기 같은 게 있어요. 또 이 초식동물이지만 뿔이 있어서 막 받아내는 것도 있고, 기린도 그 발이 얼마나 길어서 불편할 것 같은데 그 발로 그 하이에나나 이런 것들을 막 때려서 공격을 하더라고요.
보호색이 있든지 아니면 전기뱀장어처럼 전기를 쏘든지 모든 것에서 이렇게 이 보호 기능이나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 조류, 새들이 벌레들을 잡아먹는데 이 벌레들이 대부분 보호색을 가지고 있잖아요. 나뭇잎색이라든지 그 주변의 초록색이라든지 이렇게 자기를 보호하는 게 있는데 유독 어떤 애벌레는 색깔이 아주 노래요. 그래서 눈에 선명하게 띄어요. 근데 그 카메라에 보면은 그 잡힌 영상에 보면 그 새가 와가지고 그 벌레를 딱 입에 물어요. 근데 그 벌레에는 무지막지한 독이 있어요. 그 털 같은 그런. 그래서 이 새가 그걸 물자마자 놀라가지고 딱 뱉어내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하나는 죽었지만은 그 새들의 무리 속에는 다시는 그 벌레를 먹지 않겠죠. 그 종류 동족들을, 그 또 똑같은 종류의 애벌레들은 먹지 않겠죠. 하나가 희생됨으로 그 부류들이 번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는 그 기억 속에서 그 벌레를 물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자기를 보호하거나 어떻게든지 방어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양은 멍청하기도 하고 길을 잃어버리면 스스로 집을 돌아올 수 있는 능력도 없는 거예요. 이와 같은 똑같은 모습이 있는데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 나갈 수 있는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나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나의 생각 속에 찾아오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이 그렇게 길을 잃기 쉽고 방향 감각을 잃기 쉬운 동물이고 또 그 양들은 가다가도 목자가 봐서 독초가 있는 데는 막 소리를 치면서 지팡이로 치면서 그냥 지나가게 합니다. 또 그 양몰이 개가 있으면은 그거를 막 몰아서 지나가게 해요. 왜냐면 양들은 그거를 독초를 구분할 수 있는 감각이나 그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걸 먹으면 배탈 나고 설사하고 죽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양들은 스스로 돌아올 능력도 없고 길을 잃으면 목자가 아니면 그 무리로 다시 복귀할 수 있는 힘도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으로, 세상의 즐거움으로 따라가고 길을 잃기 쉬운 존재들이 양과 같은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는 또 하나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의 기쁨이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목자는 잃은 양을 찾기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마침내 찾아가지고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왔다라는 것이죠. 이 찾았을 때의 목자는 양을 책망하지도 않고 오히려 어깨에 메고 기쁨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벗과 친구들, 이웃들과 불러서 함께 그 기쁨을 나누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찾는 기쁨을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은 하늘나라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가장 큰 기쁨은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데리고 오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이 교회를 강권하여 채우는 거예요. 그것이 또 하나의 목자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이 잃은 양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애타게 부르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히 죄인들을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지 않으시고 친히 찾아 나서시고 함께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 죄인들을 만나시고 세리를 만나고 창기들을 만나고 또 병든 자를 찾아가셨던 사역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전부를 채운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내가 연약할 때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로 합니다. 우리 교회에 잘 나오다가 예배 출석이 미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배에 잘 나오다가도 아직도 세상과 또 주님과 가운데 서서 아직도 예배 생활에 깊이 들어가지 못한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하여 애타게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이 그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그 영혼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마음을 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치 없는 존재와 같았던 죄인들을 찾아오시는 주의 음성을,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저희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잃은 양을 찾아 나선 목자와 같이 끝까지 저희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험한 길을 지나서라도 저희들에게 찾아오시고 복잡한 문제를 헤치고 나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저희들은 양과 같이 연약하여 쉽게 길을 잃고 눈앞의 유혹을 따라가서 아버지 목자의 음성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저희들의 생각과 고집대로 살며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보다 세상의 길을 더 좋아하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희들을 찾으시고 저희들을 부르시며 저희들을 끝까지 품어주시는 사랑과 같이 우리도 사랑하는 형제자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들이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어찌하든지 한 번 더 듣게 하시고 어찌하든지 한 번 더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고 어찌하든지 그들을 아버지 인도할 수 있는, 아버지 그들의 영혼을 향하여 방관하는 방관자가 되지 않도록 그들을 친절히 대하며 그들을 목자의 마음으로 아버지 대할 수 있는 저희들의 영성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이 이제는 다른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저희를 찾으셨듯이 저희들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방황하는 영혼들을 인도할 수 있는 목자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한 그들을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멸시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아버지 목자가 양을 사랑하듯 그들을 사랑하고 감싸고 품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기며 주의 사랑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